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메인이죠. 로열 패스 이만 구천팔백 세라 동일한 가격으로 나왔고요. 구천팔백 세라에 이제 추가 지정권도 나왔다. 최대 구 회까지 구매가 가능. 자, 일단은 어 확실히 요즘 신규 복귀 유저들이 좀 많아졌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것 때문에 깨숲을 가야 되나? 약간 그런 고민들 가지고 계셨을 텐데 그런 분들도 아 이번에 드디어 어 개꿀 융합석이 나왔다. 신규 혜택으로 이제 어 그러니까 원래 기존에는 그 라이언 코어랑 이제 조결을 이제 얻을 수 있었는데 그게 이제 은화 삼십 개로 바뀌었습니다. 어, 저는 훨씬 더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저처럼 캐릭터가 많은 사람들은 은화가 좀 많이 남기는 하는데 캐릭터 적으신 분들한테는 사실 은화가 좀 턱없이 부족하거든요. 그래서 그 은화를 이제 일일 접속만으로 채울 수 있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고 이게 훨씬 더 범용성이 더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 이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인게임에서도 봐도 그냥 익숙하죠? 이게 전 시즌이랑 똑같다는 게 오히려 좋다. 어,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어, 줄어들지 않고 이렇게 바뀌었다는 게 오히려 다행이다. 혜자다. 왜냐하면 사실 패스 가격이 지금 제가 구매를 했는데 이만 구천팔백 세라에 이 구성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혜자긴 해요. 이게 아라드 패스 같은 경우에는 어떤 느낌이냐면 봐봐, 이거 순항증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이거 이천만 원짜리죠. 봉자에서 이제 수급할 수 있는 순항증이 있는데 여기에서 제공하고 있는 가치가 이천만 골드입니다. 그러니까 이 패스의 첫 보상인 순항증만 하더라도 이천만 원, 칭호 오라 creature, rare 클론 무기만 하더라도 사실 뭐 이천만 원에 가까우니 이천만 원이 넘죠. 어, 그리고 뭐 캐릭터 슬롯 필요한 사람, 칼박 필요한 사람, 십 증폭권. 그러니까 이 패스를 안 사는 게 사실 이상한 거예요. 그럼 왜 던파는 이 패스를 혜자로 이렇게 팔까요? 그냥 유저들밖에 모르는 바보라서 말도 안 되는 구성으로 팔까요? 아닙니다. 마트에서 여러분들 어, 초특가 행사, 특가 행사, 왜 이거를 이렇게 팔까? 아니 밑지면서까지 팔아. 이걸 팔면 사람들이 이것만 살까? 아라드 패스를 지르면 여러분들이 이것만 살까? 던파에 돈 쓰지 않아야겠다 생각하는 사람들이 와 이건 사야겠다 싶어서 사죠. 그럼 이제 어, 좀 과금에 무뎌진다 그래야 될까요? 그래서 과금이라는 거에 대해 이제 조금 어, 아 이거 할만하네 과금. 이거 한 잔에. 그 다음에는 뭐야? 패키지 첫 구매 좋잖아. 또 한 잔에. 야 하나 사니까 열 개 사니까 주또주 좋은데? 그러면 열 잔에. 와! 어라? 사십만 원! 어 이거 뭐야? 어 이거 근데 해잔데? 해방의 계약도 산다고? 어, 이것도 한 잔에? 봉자 한번 까볼까? 던슬렁 던슬렁. 던파 입장에서도 근데 뭐 크게 나쁠 게 없는 게 이 로열 패스를 판다고 던파가 손해를 보는 건 아니에요. 그쵸? 왜냐면 판매 가능한 재화는 하나도 없어요. 그 던파를 이제 좀 내가 할 거다 그러면 로얄 패스는 아, 내가 이거 무조건 사야 된다, 요것만 산다, 요런 생각. 아니면 아예 그냥 어, 나는 던파의 게임 돈 안 쓸 건데? 그러면 안 사도 됩니다.
근데 이제 과금을 하실 거라고 하면 항상 추천드리는 품목이 바로 이 로열 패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특히 로열 패스가 좋은 게 뭐냐면 저번 로열 패스 구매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라나 크리처 중에 아마 하나 받으셨을 거예요. 그럼 이번 패스를 통해서 또 하나 사겠죠. 그러면 정말 비싼 이 품목을 굉장히 저렴하게 아낄 수가 있다. 실제로 지금 가격이 미쳤죠. 뭐가? 에를리가 칠천만 원을 돌파했어요. 그리고 오라도 고결한 영혼인데 이것도 육천오백이에요. 진짜 엄청나게 돈을 아낄 수 있는 거지. 저번에 오라 크리처 중에 하나 받으셨으면 이번에 남은 거 하나 받으시면 됩니다. 칭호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저렴하게 팔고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그냥 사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 레어 무기 클론 같은 경우에는 어, 굉장히 가치가 높은 장비긴 하고 나중에 극종결로 갔을 때 되게 비싸게 사야 되는 건 맞는데, 일단 신규 복귀 유저들 기준으로는 데미지 상승량이 낮아요. 그래서 사실 필수품이라고 할 수 있는 오라 크리처 칭호를 구매해야 되는데 칭호가 좀 저렴하니까 오라 크리처를 추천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로열 패스에서 좀 이번에 새로 추가된 아바타는 고양이 킹덤 아바타고요. 아처가 이번에 추가됐습니다. 어, furry 아바타죠, furry. 어, 그러니까 수인 아바타. 예, 요게 요즘 약간 트렌드인 것 같더라고요. 파츠로 꼬리가 또 이렇게 달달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파츠 꼬리 뭐 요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요거 얻으시면 될 것 같고, 스페셜까지 하면 진짜 그 몬타나 존스 아세요? 이게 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오래된 애니메이션인데 어, 이 몬타나 존스가 <laughs> 될 수 있는 어, 요거 제 취향은 아닙니다. 패스 구성품은 여기까지 하고 패스에 대한 이제 정보 조금 알려드릴게요. 이번 패스 기간 같은 경우에는 기존 패스 판매 기간을 제가 정리해봤는데 팔십사 일, 팔십사 일, 칠십일 일, 칠십 일, 칠십일 일, 오십육 일, 오십육 일, 오십육 일, 육십삼 일, 그리고 이따금씩 지뢰처럼 나올 때가 있어요. 사십구 일. 이럴 때는 제가 좀 아라드 패스를 좀 추천하기가 좀 민망합니다. 이번 아라드 패스 판매 기간은 적당하죠? 칠십 일입니다. 그래서 칠십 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구매함직하다. 뭐를? 추가 지정권을. 홍짱님 이거 추가 지정권 왜요? 로열 패스만 사면 되는 거 아닌가요? 자, 요거 정리해 드릴게요. 추가 지정권, 이게 뭐냐면 로열 패스 혜택을 다른 캐릭터도 볼 수 있게 해주는 혜택입니다. 여기 로열 패스 이제 신규 복귀 분들이 좀 많이 까먹는 건데 이 캐릭터를 지정해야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까지 안 하면 사도 산 게 아니에요. 그래서 패스 지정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캐릭터 지정 요렇게 누르면 로열 패스 혜택을 이제 이 캐릭터가 받는 거예요. 뭐야? 레이드 파밍 던전 보상을 추가로 받을 수 있고 무제한 투신의 함성 포션을 상자로 받을 수가 있다. 이것까지 하셔야 돼요. 여기 이 혜택의 최고 핵심이 뭐냐면 종말의 숭배자 입장 재료 할인입니다. 이것 때문에 저는 로열 패스를 항상 다 삽니다. 이게 왜 효율이 좋냐? 저처럼 소울을 사서 이제 계시를 구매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 로얄패스 혜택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로얄패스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를 적용해 주거든요. 이게 피씨방까지 들어가게 되면 열여덟 개로 줄어드는데 이게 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효율이 미쳤어. 그러니까 바로 첫날 사야 돼요. 조금이라도 구매를 늦게 하면 그만큼 손해보는 거야. 자, 보세요. 이걸 또 제가 계산을 했습니다. 종말의 계시를 개당 요렇게 구매를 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어, 보통 종말의 계시 뭐 지금 기준으로 했을 때 레전더리를 기준으로 하면 개당 사만 골드라고 나와요. 개당 사만 골드인데 이 종말의 계시를 두 개 아껴주죠. 그럼 개당 팔만 골드를 아낄 수 있습니다. 그럼 하루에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삼, 사십 판, 오십 판 이렇게 돌거든요. 한 캐릭터마다. 그러면 팔만 골드를 판마다 아끼는 거고 삼백이십만 골드를 아껴요, 하루에. 그러면 이거를 당연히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삼백이십만 골드를 매일 아낄 수 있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입장비 십 퍼센트 할인을 받는 거를 구천팔백 원에 얻는 거잖아요. 그럼 백사십 판 정도, 백사십사 판 정도 돌면 이제 뽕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부가적인 혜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무제한 투신의 함성 포션도 정말 혜택이 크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로얄패스 전용 장비 대여가 있으면은 barrack이 정말 쉽게 늘어납니다. 그래서 이제 환욕의 barrack용으로 어, 쓸 수도 있어가지고 저는 정말 추천해요. 특히 이제 캐릭터로 이제 흰구름이랑 솔리다리스만 돌려도 진짜 짭짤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용도로 쓴다고 생각해도 저는 진짜 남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항상 이렇게 구매를 하는 편이긴 합니다. 한 십만 원 돈 썼어요. 십만 원 돈. 이게 적지 않잖아요. 뭐 이런 거 있죠. 삼월 넥슨 플레이 바코드 충전. 물론 이거는 이제 넥슨 계정이 아니면 조금 기분이 많이 나쁘긴 한데 혜택이 좋더라고요. 이거 말고 네이버 같은 데다가 뭐 문화상품권 있죠? 오만 원 뭐 이런 식으로 검색하시게 되면은 이런 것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근데 이런 문화상품권 같은 경우에는 네, 맞아요. 좀 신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접수를 하기는 했는데 제가 이걸로 이백만 원 <laughs> 날렸거든요. 그래서 물론 이제 어 뭐 다른 상품권 회사들이 이런 일이 발생하리라는 법은 없지만 발생하지 않으리란 법도 없더라고요. 네, 살면서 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쓸 만큼만 충전하는 것을 강권합니다. 이런 리스크가 있는 상품이니까 어, 저렴하게 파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로얄패스 혜택에 대해서 모두 다 알아봤는데 아바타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드나요? 어, 이게 아바타, 그러니까 뭐 혜택이야 당연히 좋은 거고 저번 달이랑 별로 다를 바가 없긴 한데 이게 좀 핫하네요. 어, furry가 너무 싫다. 어, 너무 좋다. 너무 나쁘다. 이게 중간이 없는 것 같아, furry에 대한 생각은. 아바타가 또 마음에 안 들면은 뭐 아바타 값은 포함도 안 돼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어쨌든 이렇게 로열 패스에 대해서 모두 어, 알아봤고요. 이렇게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오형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